테이프 on. 오케이. 자, 에어컨이 너무 시끄럽잖아. 오케이. 가봅시다. 촬영. Testing 1 2 3 test 1 2 3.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eendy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Leendy입니다. 오늘 리뷰 하나 하려고 합니다. 리뷰 하나 할 건데, 제가 자연물을 찍다 보니까 비가 오거나 아니면 물이 있는 장소에서 촬영한 일이 엄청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메라 하우징을 알아봐야 되는데, 와, 이거 진짜 비싸. 제일 싼 게 200만원부터 시작해요. 미쳤어요. 그래서 어떡할까 하다가 제가 어렸을 때 한 8년 전에 P&I 카메라 박람회 같은 곳이 있어요. 거기서 이걸 본 적이 있어서 사봤어요. 약 8만원, 8만원, 7에서 8만원 정도 하고, 얘가 하우징과 비슷하게 카메라를 방수로 만들어주는 케이스예요. 소프트 케이스죠. 일반적인 하우징은 하드 케이스라고 부르면 얘는 그럼 소프트 케이스라고 부를 수 있겠죠. 이게 살짝 이게 그 가성 208만원이 좀 비싸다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 200만원보단 낫죠. <laughs> 그래도 선택권이 없었어. 그래서 샀어야 돼. 제가 평소에 졸업작품도 찍고 막 그럴 때 물속 안쪽을 촬영할 때는 항상 액션 카메라를 사용했어요. 액션 카메라. 왜냐면 액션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방수 기능이 지원되니까. 그 말고 옵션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이 녀석을 사면서 이제 옵션이 늘어나지 않을까. 아무튼 이 일단 이거 치우고 내일 재활용 버린 날이어서 이거 버려야 되거든. 그래서 dicapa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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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capac 뭐 어떻게 부르는지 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선 dicapack이라 부르고 미국에선 dica팍이라 부르더라고. 흠야링. 아무튼 이 녀석 스펙부터 볼게요. 가장 궁금한 스펙부터 볼게요. 우리가 제일 궁금한 게 카메라 렌즈 어디까지 호환되냐, 그게 제일 궁금하잖아요, 사실. 그러면 무게부터 재자. 무게, 무게, 무게. 무게 중요해, 생각보다. 장비는 무게가 중요해, 항상. 무게는 410g. 오차가 있나? 보자. 그래. 무게는 410g. 이걸 치우면 되지. 얘를 치워야지. 네, 이날을 위해 이걸 샀어. 언젠간 샀어야 됐어, 어차피. 캘리퍼. 어차피 언젠간 샀어야 됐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오케이. 뭐라 불러야 되지? 외부 경통, 외부, 뭐라 불러야 돼? 렌즈랄까요? 외부 렌즈는 10cm라고 하지 말고 106mm. 외부 렌즈는 106mm. 이제 중요한 렌즈 경통을 봐야지. 야, 이 빡대가리야. 빼가지고 측정하면 되잖아. 처음부터. 그걸 몰랐네. 다시 제대로. 캘리퍼 저 처음 써봐요. <laughs> 참고로. <laughs> 뭐야 이거.
이게 맞겠죠. 렌즈 외부 부분은 107mm, 대충 107mm고 내부 중요하지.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내부는 95mm, 95mm의 렌즈를 끼울 수 있게 돼 있네요. 여기다 한번 재볼까? 응? 이게 더 중요하겠다. 배터리 부분이 자꾸 빠져. 오케이. 제 왼손잡이라. 내부는 87mm로 87mm의 이제 렌즈를 끼울 수 있게 돼 있네요. 이렇게 하고 잠깐만 다시 끼워줘. 오케이. 아 맞다, 이거 얘기 안 했네. 이게 dicapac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그 중에 가장 이 렌즈 부분이 긴 녀석으로 샀어요. 크고 긴 녀석. 얘가 뭐였더라? 차이가 있나 이게? 그래, 여기 있다. WPS10 DSLR용 대형 카메라용으로 샀어요. 근데 말이 대형 카메라지 보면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게 보통 일반적인 줌 렌즈, 신계륵 그런 애들, 일반적인 줌 렌즈 아마 18, 15, 105 렌즈까지는 넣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건 모르겠다. 제 105 렌즈 예전에 있었다 버렸어. 신계륵 있었는데 버렸어. 보면은 이게 렌즈 부분에 손가락을 끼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할 수 있어. 그리고 또 구멍이 또 있는데 이 뒷부분이에요. 여기가. 여기로 손가락을 넣어서 카메라 셔터를 조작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데 요 엄지 부분도 하나 뚫어주면 좋았을 텐데 없어. 그래서 이게 조작하는 걸 보니까 터치로 하거나 아니면 자동 모드로 해가지고 조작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한번 렌즈를 끼워 볼게요. 렌즈 저는 어우 더워. 전 14mm짜리 광각 렌즈를 갖고 왔어요. 당연히 카메라를 넣기 전에 이거 사자마자 했던 게 이제 안에다가 수건 채워놓고 그 물에다가 넣고 방수가 잘 되나 테스트를 해봤고 당연히 다 잘 되고, 그리고 물은 아까우니까 그걸로 가방 빨았어요. 가방 빨아야 돼 진짜. 너무 오래 써. 너무 안 빨았어 이 여름에. 한번 넣어볼게요. 아 그래 그래. 확실히 하우징보단 불편하긴 하겠다. 하우징은 그냥 뒷뚜껑 열고 착착 하면 되니까. 저 이게 처음 껴보는 거야. 내가 알기로 이 렌즈가 후드를 못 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케이. 아이고. 이렇게. 지금은 제대로 체결 안 할게요. 귀찮으니까. <laughs> 오케이, 됐다. 내가 알기로 이거 공기를 최대한 빼라고 들었어. 이렇게.
됐어. 손가락을 여기다가 집어넣고 조작. 아, 불편해요. 확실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물 안쪽에서 찍을 수 있는 게 어디야, 그쵸? 한번 켜볼게. 그쵸. 이렇게 조작은 되긴 해. 이렇게, 이거 되긴 해. 봐봐요, 봐봐. 돌아가죠. 되긴 해. 안 되진 않아. 아, 잠깐만. 그러네. 화면 보기 방식을 바꿔야겠네, 이거. 뷰파인더 표시. 화면 전용. 됐다. 아이, 스트랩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호. 보이세요? 여기 그 렌즈 구경 때문에 vignetting이 좀 생긴다. 한번 이 앞부분을 열어볼게요. 이게 렌즈가 크면은 이걸 뺀 다음에 앞으로 넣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네. 아이고, 내 후드가 조금 크다. 큰일 났네. 이 후드 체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렌즈. 일단 빼보자, 다시. 나와, 임마. 나와, 새끼. 나와, 임마. 오케이. 안 되네, 안 되네. 방법이 다 있지. 단 렌즈를 끼우면 되지. 렌즈가 그렇게 많은 편 아니라서 이게 SLR로 넘어오면서 다 버렸어요, 진짜. 아, SLR이래. R렌즈로 넘어오면서 다 버렸어. 40mm 한번 껴볼게요.
이거 40mm는 잘 들어가겠네. 후드도 없고. 들어가. 어차피 이 가방 자체가 젖으니까 항상 수건 같은 걸 갖고 다녀야겠다. 이거 촬영할 땐. 대충 이렇게 하고, 렌즈가 너무 짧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접으면 된댔어. 접고서 보면, 씨바 벌써 기스 생긴 거야 이거? 아니지? 아, 그럼 너무 족같은데? 렌즈를, 아휴, 족같다 이거. 넣고 해야 된다. 한번 찾아봐야겠어. 요 렌즈 부분만 살 수 있는지. 조잡해. 진짜 조잡해요 사실. 솔직히 말해서 좀 조잡하긴 해. 그런데 이거 아니면 200만 원이야. 그 장점으로 사는 것 같아요. 가격 장점, 싸다는 장점. 그거 하나로 밀고 가는 것 같아. 그거 말고는 딱히 하우징보다 좋은 점은 못 보겠다. 예전에 그 학교 체험학습으로 그 수중 촬영 한번 가봤는데 하우징 한번 써봤거든요.
그건 그냥 DSLR 카메라야. 뭐 차이가 없어. 무거운 거 빼고. 무거운 것도 물에 들어가면 가벼워진다. 오케이, 됐어. 됐어. 이렇게 조작이 되긴 하는데 어떻게든 되긴 해, 조작이. 이게 카메라에 따라서 좀 다르겠네요. 캐논은 일단 조작은 된다. 그 나머지는 터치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이시려나? 안 보이시네. 여기 손가락으로 셔터 누를 수 있어요. 보이죠? 피사체. 피사체 하나 갖고 와야지. 아, 여기 있다. 근데 항상 이걸 여기다가 두고 있지. 촬영 가능하다. 지금 렌즈가 짧아서 이렇게 접었는데 큰 렌즈를 넣을 때는 피면 된다. 이걸로 줌 조절도 되고요. 뭔가 진짜 당연히 프로들, 수중 촬영 전문가 같은 경우는 이걸 안 쓰겠죠. 하우징을 쓰겠지. 근데 저처럼 뭐 언제 뭘 찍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가방에 장비를 다 싸들고 다닌 상태에서는 이게 압도적으로 좋을 것 같기도 해. 무게도 압도적으로 가볍고. 다시 꺼내자. 연락. 그럼 사용하기 전에 평가를 한번 내릴게요. 사용 전. 일단 사용 전 평가. 살짝 불편해, 넣는 거. 그리고 렌즈 이거 구경이 생각보다 짧고, 그리고 벌써 보이시려나? 보이시죠? 벌써 상처가 생겼어요. 벌써 흠집이 살짝 생겼어. 얘만 따로 이렇게, 얘만 따로 파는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왜 이렇게 기스도 잘 나고, 이렇게 흠집도 잘 나고, 여기 구멍 punch hole 뚫림, 그 punch 그냥 구멍, 그냥 구멍이나 상처 나면 물 들어가는데 왜 이거 전용 케이스를 같이 주지 않았는지도 살짝 의문이긴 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쓰기 전에 다이소 같은 데서 뭔가 얘 넣을 수 있는 케이스 같은 거 하나 구해야겠어. 가방 안에 넣는데 막 다른 물건이랑 해서 찢어지거나 그러면 어떡해. 그런 배려는 좀 부족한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200만 원보단 낫잖아. 응? 그리고 200만 원이 그 카메라에 맞춘 그것만 사야 되는데 얘는 웬만한 카메라 다 장착이 되니까 줌 렌즈가 안 된다는 게 좀 흠이긴 한데, 뭔가 느낌인데 이거 뭔가 확장하는 뭐 시스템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팔 것 같은데 한번 찾아봐야겠다. 이것도 엑스트라로 살 수 있는지 찾아봐야겠어. 야, 이거 꺼내서 10분도 안 됐는데 벌써 여기 흠집이 생기냐. 말이 되냐 이게. 아무튼 촬영 해보겠어요. 말을 다시 해야지. 아무튼 내일 한번 바다에서 이것저것 촬영을 해볼게요. 하고 이제 막 이 화면이 이렇게 슉 넘어가는 거 있죠. 슉 하면서 바다로 이동했을 거예요. 지금쯤 편집으로. 아무튼 촬영 여기까지. 이게 안 들어간 게 좀 흠인데 이거. 이게 후드를 못 빼니까. 아니, 벌써 기스 생긴 거 좀 에반데 진짜. 있을 것 같아. 엑스트라로 뭐 살 수 있는 거. 아 맞다, 이거 얘기 안 했다. 렌즈 몇 센치까지 넣을 수 있는지. 일단 얘가 여기 써있는데 5m까지 된대. 근데 제 느낌상 5m까지 실제로 잠수하면서 이거 쓰신 분은 많이 없을 것 같아. 그냥 얕은 바다에서 그 배경샷이나 그 바닥 훑으면서 찍을 것 같고. 근데 아무튼 되긴 한데요. 뭐 되긴 한데. 뭐 등급 같은 거 없나? 이건가? IPX8 등급? 뭔지 모르겠지만 뭐 그렇다네요. 여기 QR코드도 있다. 어디 보자. 이거를 더 내 사이트에 있었던 걸 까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렌즈 구경과 카메라 호환되는 건 여기에 지금 나올 거예요. 지금 나오고 있어요. 참고로 여기에 막 흰색 글씨로.
오케이, 이 정도 나온대요. 네. 아, 근데 충분히 이거 뭔가 확장 링 같은 거 쫙 해가지고 있을 것 같거든? 나 찾아봐야겠어, 진짜로. 지금 생각하니까 있을 것 같다. 아무튼 여기까지. 다음 또 촬영해야 되는 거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였더라? 아, DJI. 저거는 내일 합시다. 자, 촬영 여기까지. Over and out.